우선 자기소개는 아까 다 마쳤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고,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이 발표가 일 학년, 이제 일 학년으로 올라가는 친구들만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이제 이 학년 친구들한테 미안한데 어쩔 수 없이 일 학년 친구들한테 초점을 맞춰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대성고에 진학하신 이유를 한번 이제 들어보자면, 물론 이제 흔히들 납치라고 하죠. 납치를 당해서 여러분들이 대성고를 가셨을, 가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본인이 대성고로의 진학을 통해서 어떤 대학 입시에서 이점을 통해서 좀 더 좋은 대학으로의 이- 입학을 노리겠다라고 하셨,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면 저는 무조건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노-, 학생부 종합전형을 노리고 대성고에 입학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학생부 종합, 종합전형이라고 하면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 학종은 내신과 생기부 두 가지 요소를 평가하는 전형으로서, 내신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 삼 년 내신이 일 점 칠팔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등급으로 객관적인 수치로 딱딱 떨어지는 성적을 말하고, 이제 생기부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이제 화-, 어떤 그냥 활동으로 채웠던 그런 생활기록부처럼 이제 여러분들의 활동으로 채워지는 주관적인 요소를 평가하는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해서 이제 대학 입시를 노린, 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대성고를 이제 입학하시게 되면 선생님들이 다 하시는 말이 있어요. 너네 무조건 학종해야 된다. 이게 진짜 팩트인 게 그냥 가자마자 그 말이에요. 너네 무조건 학종해야 되고 정시로 틀면 망하고 이런 식으로 겁을 되게 많이 주시는데, 그렇다면 왜 대성고는 학종을 해야 될까? 아니면 학종만이 답일까?에 대한 저는 답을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학종이 안전자산이다라고 이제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학종이 안전자산이다라는 말은 사실 학종이 꼭 답이라는 말은 아니기도 합니다. 이제 왜냐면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엄청 잘해서, 제 주변에도 그런 친구 있었거든요. 삼 년 동안 이 등급이 딱 세 개였어요. 걔가 전교 이 등인가 그랬을 텐데, 그래서 걔는 삼 년 내신이 일 점 영 몇인가 일 점 일 몇으로 의대를 갔습니다. 걔는 의대를 갔는데 그런 식으로 공부를 진짜 뒤지게 잘해서 교과로 더 좋은 학교로 진학을 노릴 수도 있겠죠. 혹은 아니면 이 학년 때 아, 난 내신도 안 되고 생기부도 글러 먹었어. 아, 그러면 이제 정시로 틀어서 아, 한번 수능으로 대박 쳐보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공부를 엄청 잘하는 특이 케이스인 경우들 빼고, 이제 학종과 일반적으로 학종과 정시 두 개를 두고 봤을 때 같은 등급 선상에 있다고 생각하면 학종이 훨씬 더 대학, 대학 가기가 쉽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고등학교에 올라가셔서 체감을 해보시면 다 느낄 수 있으실 텐데, 그렇다면 이제 대성고는 내신 따기가 쉬운 학교일까요? 어려운 학교일까요? 저는 일반적으로 대성고는 내신 따기가 좀 어려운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신 따기가 어려운 학교라는 말은 강남 그런 쪽 제외하고 요 근방에 있는 이제 말하는 은평구에서 뭐 숭실, 뭐 신도, 은평, 진관 아니면 뭐 충암 이런 데보다 내신 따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제가 아까 질문하실 때 말씀드린 대로 표준 편차가 한 자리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한 문제 틀릴 때마다 등급 떨어지기가 되게, 되게 쉽습니다. 모든 과목이 다 그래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왜 대성고로 학종을 노리고 진학을 하시느냐 하면 일반고에 비해서 풍부한 생기부 채우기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대성고도 같은 일반고이긴 하지만 요 근방에 뭐 예일이나 선정 과중 말고는 대성고보다 생기부를 더 잘 채워줄 수 있는 학교가 없습니다. 또한 이것도 팩트인 게 다른 학교의 비슷한 성적대를 가진 친구들보다 더 좋은 대학교로의 진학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일이나 선정, 과중 거기 빼놓고는 제가 아까 삼 년 내신이 일 점 칠팔이라고 했잖아요. 그 내신으로 연세대학교를 갈 수 있는 학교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그래도 이제 일반고 치고 괜찮은 생기부로 어느 정도의 내신을 따놓으면 좋은 학교를 진학이 가능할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성고의 커리큘럼 특징을 잠깐 살펴볼 텐데 이게 글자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는 그냥 없다고 무시해 주시고, 대성고 이제 커리큘럼을 좀 한 줄 평으로 요약하자면 이제 무난합니다. 이 무난하다는 점이 되게 근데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게, 사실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고일을 올라가시면서 이제 교육과정이 좀 개편되잖아요. 그러면서 새롭게 신설되는 과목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과목이 없다라는 전제하에 살펴보자면 되게 일반고스러운 과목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게 개설된 과목의 베리에이션이 되게 한정적인 게, 저도 뭐 해봤자 이제 삼 학년 때 가장 이제 좀 높은 퀄리티의 과목을 배울 수 있었던 게 물투, 화투, 미적분 요 정도가 최대였거든요. 그만큼 이제 개설된 과목의 베리에이션이 되게 한정적이어서 이제 대학 입시에서 좀 불리함이 작용될 수 있고, 개설된 과목들이 마찬가지로 특별함을 지니지 못합니다. 이게 제가 고삼 때 수시 원서를 넣기 전에 이제 대치동으로 여러 컨설팅을 다니거든요. 네, 컨설팅 때 모든 곳에서 피드백을 들었던 말입니다. 이게 너네 학교가 다른 학교는 뭐 이산수학, 고급 수학 아니면 뭐 고급 물리학 이런 거 다 배우고 넘어오는데 우리 학교는 이런 게 개설돼 있지가 않으니까 배울 수가 없, 배울 수가 없어서 대학교는 이제 일반적으로 그런 과목들을 배운 애들을 더 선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네 학교에서 불리함이 작용할 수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고이로 올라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이제 고이로 올라가면서 이제 새롭게 개설되는 과목들인 뭐 고급 대수, 이산수학 이런 과목들은 들어줘야 이제 남들은 미적분까지 했는데 나는 이 정도까지 수학까지 되게 깊게 해봤어 라는 점을 대학에 어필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 이거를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좀 당장 대성고에 입학을 해서 드릴 수 있는 도움이 뭘, 뭐가 있을까 하다가 좀 시험 준비 팁을 조금씩이나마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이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공통 국어인데 저는 삼 년 동안 내신하면서 국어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일단 범위가 진짜 넓어요. 범위가 넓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교과서에서 나가는 지문, 부교재에서 나가는 지문, 그리고 아마 모의고사, 삼, 삼월 모의고사 삼 개년치 지문 이런 식으로 범위가 들어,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수업도 학교에서 다 해주지가 않아요. 보통 수업하면 교과서랑 부교재 그리고 삼월 모의고사 그 여러분들 당해보는 시험 일 개년치 그 정도만 수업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을 알려주는 개념이 달라요. 그리고 폭탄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 그 선생님은 질문도 안 받아줘요. 질문도 안 받아주고 수업도 이상해요. 솔직히 저는 그 선생님 때문에 일 학년 때 좀 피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별로 알려주는 개념도 좀 다른데 시험 시간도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이게 타임 어택인 게 여러분들 국어 모의고사 다들 한 번씩은 풀어보셨잖아요. 근데 그 국어 모의고사가 팔십 분에 사십오 문제인데 대성고는 육십 분에 사십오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가 필수인 과목입니다. 뭐 여러분들 국어를 볼 때 뭔 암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암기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야 되냐면 우선 비문학 같은 경우는 첫 문장 딱 읽고 이 지문이 어떤 지문인지 생각이 다 날 정도로 일단 암기를 해야 되고, 뭐 내용 불일치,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를 풀 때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이제 문제가 있으면 딱 선지만 읽고 일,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선지만 읽고 아, 삼 번 선지 이거 지문에 없었어 하고 삼 번을 찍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암기는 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문학도 뭐 장르별로 좀 다르겠지만 소설도 첫 문장 읽으면 전체 줄거리는 다 알 정도로 암기를 해야 되고, 현대시 역시 뭐 현대시나 고전시가 역시 표현법 정도 다 알고 들어가야 이제 타임 어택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공부법에 대한 팁은 저는 지문 엔회독과 문제 양치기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문 엔회독을 통해서 이제 암기 그거를 좀 늘려가야 되고, 문제 양치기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문제를 일단 많이 풀어봐야 그 그냥 읽어보는 것 말고 문제를 풀어봐야 이제 머릿속에서 각인되는 것도 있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봐야 이제 내가 어떤 부분, 뭐 비문학에서 뭐 이 지문에 대한 내가 문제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뭐 고전시가에서 표현법에 대한 게 부족하거나 이런 식으로 문제 양치기를 통해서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 총정리는 솔직히 이거는 좀 사람 by 사람이긴 한데 저는 이제 따로 뭐 필기한 부분, 학교에서 필기한 부분이나 학원에서 필기한 부분을 저는 노트에 따로 다 정리해서 외웠어요. 이제 눈으로 보고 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는 이제 손으로 직접 써야 저는 더 잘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문 엔회독과 문제 양치기, 개념 총정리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추천드리고, 저는 그래서 국어만큼은 좀 학원 다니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조금 그렇긴 한데 저는 이제 에이치 투 학원을 다니다가 이제 고이 때 그 명인으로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두 개 학원 다 조금 value가 떨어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국어만큼 좀 학원 다녀서 이제 문제도 받고 개념도 학원 가서 다시 한번 듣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것이 괜찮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 다음 수학입니다. 수학은 난이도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쉬운 것 같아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 개인적으로 뭐 여러분들 신도 좀 무시할 수도 있는데 신도보다도 쉽다고 느끼는 시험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시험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중간고사가 쉬웠다, 만약에 등급이 안 갈라졌다, 그럼 기말고사 때 터트려요 얘네가. 근데 중간고사 때 좀 등급 좀 잘 나눠줬어. 아, 그럼 기말고사도 무난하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알 수가 없는 게 이게 선생님들도 좀 이상하셔가지고 쉬우면 어려워지는 건 맞거든요. 근데 어렵다고 쉬워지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개인적으로 시험 자체 난이도는 좀 쉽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범위 자체도 여러분들 다니고 계시는 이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부교재에서 시험 문제가 좀 출제되는 경향이 좀 높습니다. 변형 문제도 부교재에서 좀 많이 출제가 되는데 저는 그리고 이제 내신을 볼 때 이제 작년 거 내신 시험지를 받아서 풀잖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작년 내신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매년 매년 좀 경향성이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뭐 작년에는 기출 베이스로 물-, 문제를 많이 냈다면 올해는 갑자기 이비에스 변형 문제들로만 이제 시험 문제를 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버려서 저는 작년 내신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니시게 된다면 교과서 부교재 이제 성실하게 풀고, 학원에서 주는 부교재 변형 문제 좀 어려운 문제들 풀고, 또 학원에서 주는 어려운 프린트 이런 거 풀면은 충분히 대비가 가능할 것 같고, 만약에 독학을 하시게 된다면 뭐 여기 학원을 끊고 뭐 독학을 하시겠다, 마음에 안 들어서 끊고, 그러면 혼자서 교과서 부교재 성실하게 풀고, 뭐 유명하신 인강 선생님 있잖아요. 뭐 현우 선생님, 저도 다 들었습니다. 그런 선생님들 뭐 이제 공통수학 커리 그런 거 들으면서 이제 시중에 나오는 좀 뭐 센이나 뭐 블랙라벨 이런 어려운 엔제 이런 식으로 대비하셔도 내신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영어인데 얘도 양치기 과목이에요. 범위로 승부 거는 과목이고 얘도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됩니다. 뭐 영어랑 국어가 뭔 암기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영어도 무조건 암기를 하셔야 되고, 얘도 어느 정도로 암기를 해야 되냐면 딱 첫 문장 읽고 얘가 어떤 내용의 지문이었구나 떠오를 정도로 암기를 해야 되고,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뭐 만약에 무-, 문장 삽입이면 문제를 다 읽고 푸는 게 아니라 문장 삽입에 주어진 문장이 있으면 아 이거 어느 정도 위치였어 하고 바로 가서 찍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암기는 요하는 과목입니다. 얘도 역시로 타임 어택이 되게 심한 과목인데 여러분들 모의고사가 칠십 분에 사십오 문제 정도 풀잖아요, 영어가. 근데 얘는 오로지 독해만 오십 분에 대략 한 사십 문제 정도를 풀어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타임 어택이 빡세기 때문에 암기가 필수인 과목이고, 저는 얘도 학원 다니는 걸 좀 추천을 하긴 해요. 자료를 많이 얻어서 푸는 게 좋고 학원에서 한 번 더 개념 정리해주는 그런 게 생각보다 머릿속에 잘 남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공부하는 방법은 지문을 많이 읽어보고 똑같이 문제를 양치기 하고, 이제 문제 양치기를 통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뭐 이 지문에 어법 문제를 많이 틀렸어, 아니면 이 지문에 뭐 순서 삽입 문제를 많이 틀렸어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유형만 파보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마 이제 이 학년 올라가시는 분들은 외부 지문이 없을 거예요. 근데 아마 일 학년 때는 제가 외부 지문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외부 지문이 난이도가, 난이도가 좀 빡셉니다. 예, 제가 좀 약간 자기 자랑을 하자면 저는 영어를 솔직히 좀 잘하는 편이긴 했거든요. 이제 삼 년 동안 모의고사 보면서 이 등급이 딱 두 번밖에 없었어요. 뭐 이, 있는 것만 해도 솔직히 뭐 못한다고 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도 저는 이 외부 지문이 만약에 한 여섯 문제에서 여덟 문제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 다 맞은 적이 없습니다. 뭔가 학교 시험 볼 때는 글도 잘 안 읽히고 난이도도 더 어려운 것 같고 타임 어택 때문에 시간적으로 쫓기는 것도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독해 자체의 피지컬을 늘리는 것도 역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뭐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clears throat> 한국사와 통합사인데 이 두 과목은 사실 결이 비슷하긴 해요. 근데 전 한국사가 이제 여기다 원래 제일 빡치는 과목이라 적어놨었는데 선생님이 뭐라 할까봐 열받는 과목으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냥 얘네 둘 다 답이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암기인데 한국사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암기를 해야 되냐? 진짜 세부적인 부분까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일 학년 때 한국사 선생님 이름이 김모세 선생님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끼리 무슨 말을 하냐면 모의고사 한국사 풀고 나면 너네 모세 한국사를 풀어보면 진짜 모의고사 한국사는 흔히 말하는 말로 밥이다. 그런 식으로 정말 세부적인 내용까지 암기를 해야 될 정도로 한국사가 암기를 되게 빡세게 요하는 과목입니다. 근데 당연한 게 변별을 나누려면 그 정도로 낼 수밖에 없어요. 쉽게 내버리면 변별이 안 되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한국사가 조금 여기서 더 좀 짜증나는 과목인 게 뭐냐면 이게 변태가 있어요. 한국사 변태. 한국사만 좋아해서 한국사만 파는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 때문에 한 문제 틀렸을 때 등급 하락도, 등급 하락 위험도가 제일 높은 과목입니다. 이제 단적으로 제가 이제 일 학년 때, 일 학, 일 학년 때 그 이 학기 기말고사에 열한 명까지가 일 등급이었는데 만점이 스물다섯 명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삼 등급, 이제 만점 맞아도 삼 등급이 떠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등급 누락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얘 한국사는 특히 더 그런 한 문제 한 문제 맞추는 거에 되게 집중해야 되는 과목이고, 뭐 공부 방법은 그냥 존나 외우세요. 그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얘는. 통합사회는, 통합사회도 마찬가지로 암기인데 얘는 조금 다른 게 암기한 거를 문제에 조금이나마 적용해보는 연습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작년 내신 문제를 좀 잘 활용해서 이제 개념 적용 연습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통합과학을 살펴보자면 통합과학은 이제 물화생지 모두 암기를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시간별로 선생님이 다 다를 거예요. 뭐 시간표 아마 통과 A, 통과 B, 통과 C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을 건데, 뭐 A 시간에는 지구에 어떤 선생님이 들어오고 뭐 B 시간에는 물리에 어떤 선생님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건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수업 시간에 좀 집중하는 그런 느낌이 필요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생명지구가 좀 암기 비중이 높긴 하고 물리화학이 문제풀이 비중이 당연히 높긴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 유의해야 될 점이 수업 시간에 배부하는 유인물을 좀 꼼꼼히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제 기억으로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 때는 유인물을 좀 많이 나눠주고 거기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들이 똑같이 이렇게 유인물을 나눠주시면서 할지 아니면 고-, 교과서로 수업을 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통합과학은 유인물로 이제 좀 많이 뭐 개념 정리 같은 것도 나눠주시고 할 거예요. 그래서 유인물을 좀 꼼꼼히 보고, 저는 통합과학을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문제풀이량을 보충하고 개념 설명을 추가로 듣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만약에 독학을 하시겠다고 하면 개념을 꼼꼼히 더 읽어보고 문제집도 추가로 구비를 해서 뭐 자이스토리 같은 것도 추가로 구비를 해서 기출문제 같은 것도 풀어보고 하는 식으로 많이 좀 문제도 많이 풀어보긴 해야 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좀 더 하고 싶은 얘기로 넘어가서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생기부를 잘 채울 수 있을까 이 얘기를 좀.